뭐.
넷플릭스.
내 플레이트. 내 플레이트.
넷플릭스. 이걸 왜 못 맞춰?
정답은 넷플릭스였습니다. 4번 문제 바로
오.
오.
갑니다.
자, 씨. 아 이거 식당.
식당.
그 돈가스 집인가?
삼촌 모르겠다 이거.
식당.
식당.
롯데리아 감자튀김 기계 완료음이었습니다.
땡.
아 일단
오.
3번 문제 유지합니다.
식당은 맞죠.
아 핸드폰 벨소리.
핸드폰 배소리.
갤럭시 알람 소리.
핸드폰 벨소리.
핸드폰 배소리.
어 잠깐만.
보이스톡이었습니다. 4번 문제 갑니다.
아 들어봤어 근데 많이 하는데.
자동차.
버스 탈 때 그거 찍는 거 카드
아 버스 카드.
코로나 QR코드 인증 소리였습니다.
응 아니야.
5번 문제입니다.
다 틀리노.
TV 연결되는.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태연아 씨, 조용히 해.
피아노.
USB 연결 해제음이었습니다.
컴퓨터야, 컴퓨터.
6번 문제는 음악입니다.
어, 그거다, 그거다.
개그 콘서트.
케이크 스타트.
뭐야 어떻게 알아?
개그 콘서트 소리였습니다.
맞지? 삼촌 맞췄다. 개그 콘서트.
7번 문제는 짧습니다. 잘
한 개
아 저.
들어보세요.
맞췄다.
핸드폰 소리.
알람 소리. 이거 아이폰이네.
유튜브 프리미엄이었습니다.
오, 두부.
8번 문제 갑니다.
근데 어떻게 알아?
피아노, 피아노.
아 이거 지하철.
지하철. 버스, 버스. 버스, 버스.
지하철에서 당연히.
버스.
지하철 문 닫힐 때 경고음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오, 생이 맞췄다.
오.
지하철.
알람 소리. Good morning.
피아노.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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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레드홍 모닝콜 소리입니다.
오, 핸드폰 소리.
10번 문제입니다.
빠빠빠빠빠.
전국 노래자랑!
건강전이야.
전국 노래자랑
전국 노래자랑 삼촌 맞췄다.
준비한 퀴즈는.
아빠인가?